본성이 만드는 이 동영상은 어떤 그 특별한 타이틀이 있는 게 아니고 그냥 자연스럽게 강의를 하는 겁니다. 어떤 주어진 데이터를 가지고 하는 게 아닙니다. 그래서 이 동영상이 좀 여러분들이 볼 때 재미도 없고 또 뭐 좀 보기가 좀 거하더라도 이해를 좀 해주시고, 본성이 말하는 건 오직 우리 대자연의 진리를 설법하는 것입니다. 자, 여러분, 사랑해라. 사랑, 또 구원, 에? 그죠? 이런 말, 뭐 좋아해야 된다, 이런 말, 이런 게 진리일까요? 우리 십계명이나 십계명이나 또 우리 또 뭐 우리 스님들도 또 계명을, 계명이 있죠. 뭐 이백오십 계율, 계율, 계율이 있죠. 계율, 이런 것들이 무슨 진리일까요? 그리고 저 뭐 널리 널리 모든 사람을 사랑하고 모든 만물을 사랑해라. 이게 진리일까요? 진리가 맞습니까? 이런 걸 갖다가 진리라고 주장하는 사람 <clears throat> 있나요? 그런데 사람들은 이렇게 사랑해라. 우리가 기독교도 사랑이죠. 불교도 사랑이죠. 자비죠, 자비. 자비, 박해, 뭐 희생, 뭐 모든 게 사랑이죠. 전부 사랑이잖아요. 이게 진리일까요? 이게 진리하고 무슨 상관이 있나요? 이건 진리가 아니에요. 그러면 종교는, 종교라는 것은, 종교는 사랑입니다. 그런데 사람들은, 여러분은 여러분 사랑에 빠진 거예요. 종교를 믿는 사람은. 사랑은 진리가 아닙니다. 이건 진리와 아무런 관계가 없습니다. 진리와 관계가 없습니다. 사랑하는 것은 어떤 의무가 될 수도 있죠. 또 책임감도 될 수 있죠. 그런데 진리는 아닙니다. 구원한다? 진리가 아닙니다. 여러분들은 진리와 이 이런 일반적인 우리와 책임과 의무에 대한 걸 착각을 하고 있다는 겁니다. 여러분이 이때까지 진리가 구원한다, 사랑이다, 백궁 간다, 천국 간다, 그게 당연한 진리로 생각합니까? 진리가 아니에요. 어떤 방편입니다. 방편. 방편입니다. 쉽게 사랑이나 구원이나 어디 간다 어디 간다 이런 건 방편으로서 사람을 꼬시기 위한 방편일 뿐입니다. 진리라고요? 웃기는 소리 하지 마세요. 모든 널리 모든 우리나라 그 저 <clears throat> 멀리 뭘 그 있죠. 우리 대중 그 단군 조선으로부터 오는 있잖아요. 모든 널리 모든 사람 그 또 저 뭐고 천부경 있잖아요. 천부경. 어? 이걸 가지고 또 하늘의 경이다 해가지고 이 경을 가지고 어? 이 경을 한번 이는 사람들도 있더라고. 천부경은요, 숫자를 숫자를 갖다 풀어놓은 경이 숫자경이에요. 숫자경. 일에서 십까지. 이 양반들아, 구구팔십일. 그걸 가지고 이걸 하면은 무슨 뭐 천재님이 내려와가지고 어떻게 이러는 헛소리가 또 사람들이 여기에 혹 빠져가지고 단군께서 이 천부경을 맞아 숫자를 깨우쳐주게 한 여러분들이 숫자를 깨우쳐준 거야. 이 경이. 경이란 게 숫자 풀이경이야. 쓰잘데없는 경을 가지고 말이야. 쓰잘데없이 말이야. 경을 갖다가 마치 응? 종교화 시켜가지고 그걸 가지고 어? 사람을 홀가 묶는 사람들. 정말 답답하지 않나고요. 봐봐라고. 이게 종교라니까 이게. 우리는 단군 할아버지 이 천부경을 만들어지 그게 정말 감사해야 되는데 이 옛날에 무식한 인간들이 이 숫자의 개념을 갖다가 이 깨우쳐준 경이라고. 그게 바로 천부경이에요. 그걸 모르고 무슨 그걸 가지고 뭐 차원 이야기하고 온갖 온갖 거기다 다 붙여가지고 인간을 농락한단 말이야.
근데 진리는 뭔지 압니까? 진리는 진리 정확하게 하세요. 진리는 첫째 과학입니다. 과학. 두 번째는 합리적인 겁니다. 합리적인 거. 세 번째는 논리적인 겁니다. 네 번째는 실증적인 겁니다. 그 다음에 현실적인 겁니다. 요 다섯 가지를 기억하세요. 자, 이게 진리입니다. 이건 변하지 않죠. 변하지 않는, 변하지 않는 겁니다. 그래서 이걸 갖다가 우리가 법칙이라고 하고 이치라고 하죠. 이 진리는 이치와 법칙입니다. 그런데 사랑이나 구원, 종교를 구성하는 이런 사랑이라는 이런 주제들이 법칙이고 이치고 진리, 법칙이 이치 맞습니까? 아니죠. 그러면 이거는 뭡니까? 의무라든지 꼭 지켜야 할 어떤 책임이나 이런 거를 한 종교단체에서 인간이 정해놓은, 정해놓은 규칙입니다. 규칙. 또는 법률, 법. 인간이 정한 법이지 대자연의, 이 대, 대자연의, 예? 대, 이, 이 대자연의 어떤 이 대자연의 자연, 대자연의 어떤 진리가 아니라는 겁니다. 여러분은 잘 착각하고 있단 말이에요. 전부 다 이 사랑과 구원 이런 것들 진리라고 생각을 한다고. 지금 여러분들은 전부 다 대학교까지는 다 나왔죠. 지금, 지금 학, 학생들이 전부 다 대학교까지 다 나왔죠. 이것도 구분 못합니까? 바보들입니까? 요즘은 초등학교 들어도 이걸 안, 설명하면 압니다.
초등학생들만큼 못합니까? 그리고 어른들이 그것도 진리와 어? 일반 규칙, 규범 이런 거, 이것도 구분 못합니까? 그만큼 여러분들이 무식합니까? 아니죠. 여러분들이 알면서도 당연한 걸로 착각을 하고 어떤 사람의 최면술에 걸리가 있다는 거예요. 최면술에. 여러분들이 빨리 최면에서 벗어나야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 내가 이야기하는 과학적이고 합리적이고 논리적이고 실정적이고 현실적이고 현실적이지 않은 이런 거는 있을 수가 없어요. 가짜입니다. 가짜. 참 내가 이런 거 보면 참 너무 답답하거든요. 여러분, 종교는 진리가 아닙니다. 인간이 만들어 놓은 어떤 규칙, 법, 우리가 우리가 국가에도 법이 있고 어, 법 밑에 규칙이 있죠. 아, 그, 이, 법, 그 다음에 어, 이, 그 법하고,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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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규칙, 뭐, 이런 것도 있고, 뭐, 하여튼, 뭐, 여러 가지, 매, 법 밑에 아래 뭐, 이렇게 여러 가지 있죠. 네, 좀 기억을 잘 못하겠는데, 하여튼, 이 법률에 의한 여러 가지 규칙들, 뭐, 시행령들, 이런 게 많습니다. 이게 똑같습니다. 그래서 종교도 이런 사랑이라는 구실을 타이틀을 두고 이 사랑이란 이게 큰 법률입니다. 법률. 그래서 사랑해서 어떻게 해라. 종교도 마찬가지입니다. 어떤 한 단체에 어떤 그걸 만들어 놓고 이렇게 지키라. 지킬 규범입니다. 규범. 법에도 규칙도 규범이 있죠. 규범. 규범이나 이겁니다. 이걸 만들어 놓고 이게 진리다 하고 있다. 진리다. 종교와 진리는 전혀 관계가 없습니다. 사랑과 진리는 전혀 관계없습니다. 사랑은 사랑일 뿐입니다. 의무일 뿐입니다. 왜 모든 사람을 사랑하라. 왜 모든 사람을 사랑해야만이 인간이 편하게 살 수 있습니다. 그래서 사랑해라 하는 겁니다. 그게 모든 게 진리인 줄로 착각을 합니다. 진리가 아닙니다. 진리는 대자연의 법칙입니다. 이치입니다.
그런데 여러분은 대자연의 이치와 법칙을 무시하고 그것이 사랑이라는 존재가 진리인 줄 알고 착각을 하고 있다는 겁니다. 절대 착각하면 안 됩니다. 그래서 이 사랑에 속아가지고 눈먼 봉사가 돼가지고 여러분들이 종교에 매달리가 최면술에 걸리가 여러분들 거기 다 쏘가 쏘가 넘어갑니다. 바른 것은 보지 못하고 엉터리 사랑에 빠져가지고 사이비가 되는 겁니다. 엉터리들. 그래서 종교와 이 진리는 틀립니다. 이 진리와 종교는 종교와 종교가 지향하는 거하고 진리가 지향하는 거는 천양지차입니다. 진리는 곧 우주의 법칙입니다. 우주의 법칙. 우주의 법칙입니다. 이치입니다. 종교는 이거는 이 하나의 그 어떤 단체의 모임입니다. 모임. 차원이 다릅니다. 그래서 이 종교를 믿는 자들 거기에 빠져가 이 단체의 어떤 규율이나 이 규율에 규율이나 어떤 예, 규칙을 정해놓고 거기서 이것을 벗어나지 못하고 어때 이것이 모든 것이 진리로, 진리인 줄 착각을 하고 착각하고 있다. 착각. 예? 그리고 이게 최면에 딱 걸립니다. 그래서 이것을 못 벗어납니다. 나약한 인간들이 이 종교단체에 빠졌다 하면은 모릅니다. 우리 도를 닦는 사람들은 이 진리를 추구합니다. 이 우주의 법칙과 이치를 가지고 진리를 추구하는 사람들이지 종교를 가지고 추구하는 사람이 아니에요. 옛날 도인들은 이 진리를 추구했어요. 종교인들이 도, 뭐 수행을 한다. 이 수행은 진리를 수행, 추구하는 게 아닙니다. 수행이라고 하는 것은 자기의 어떤 삐뚤어진, 삐뚤어진 이 성격을, 성격으로 인해서 사회에 고통받는 것을 내가 수행으로 해서 바로 잡는 것입니다. 바로 잡는 것. 그래서 많은 사람과 소통할 수 있는 능력을 갖는 것. 그래서 사람과 모두가 평등해지는 것. 그게 모든 사람과 어울릴 수 있는 사람. 그게, 그게 되는 게 바로 수행입니다. 그래서 스님들이 수행, 수행하면서 수행이 뭔지도 모르고 수행하고 있다는 거예요. 정신 차려야 됩니다. 여러분들이 절에 가서 수행하러 갑니까? 아니면 돈을 닦으러 갑니까? 진리를 추구하러 갑니까? 아니면 내 정신 고치러 갑니까? 그 수행, 수행하러 간다는 소리. 수행한다, 수행한다. 사람이 될 때에서 수행하는 겁니다. 어른이 되기 위해서. 수행의 근본 목적도 모르고 있습니다. 이런 사람들이 수행, 수행하면서 내 수행 중인데 큰 소리 성공하면 답니까? 뭐 목사만 하면 다예요? 교수만 되면 답니까? 남 사기를 치는 게 그 잘, 잘하는 짓이에요? 중생들을 제도화할 목회자들이, 모든 이 목회자들이 목회자들이 엉터리로 되어 있기 때문에 이 사회가 어지러워지는 겁니다. 전쟁 나고 싸우고 뺏고 도둑질하고, 이 목회자들이 굉장히 문제가 많습니다. 잘못 가르친 덕택이겠죠. 인과응보입니다. 그게. 이 세상의 모든 종교인들 깊이 반성해야 됩니다. 이 종교인들을요 전부 사기꾼이라 보면 됩니다. 이 자들이 종교전쟁으로 해가지고 모든 인간을 갖다가 자기 발 아래 두가지고 인간을 부리기 위해서 이 엄청난 짓을 저질러 놓은 겁니다. 이거 뭐예요? 참 총살시키도 시원찮은 인간들이에요. 맞지 않나요? 정신 차리세요. 그래서 여러분은 자꾸 그 종교에 빠져가지고 그러는데, 종교의 종교를 믿는 사람들은 종교의 근본 이념과 이 근본 이념과 이 근본 이념을 정확하게 알고 거기에 자신에 맞, 맞는 그런 것으로 그런 걸 배워야 합니다. 그렇지 않고 종교의 그걸 못 배우고 무조건적인 허구사상, 허구사상을 배우는 자는 수천 년을 공부해도 허구사상밖에 모릅니다. 그걸 하면 안 되겠죠.
왜 쓸데없이 돈 들어가면서 돈 갖다 주고 허구사상을 배웁니까? 그게 빠져가지고 뭘 하는 거, 뭘 하자는 겁니까? 오이 허구사상에 빠지가 이 사람들이 자기가 빠지면 좋은데 이 사람은 나쁜 짓을 한단 말이야. 자기가 그런 줄도 모르고 나쁜 짓을 한다고. 악인이 되는 거예요. 악인. 선인이 되는 게 아니고. 우리가 이 선인이 돼야 되는데, 이 선한 사람이 돼야 돼, 선인이 돼야 되는데, 이 악인이 돼가지고, 이 악인이 돼가지고, 된, 악인이 된단 말이야. 그렇게 나도 모르게 허구 사상을 해서 악인이 돼버리는 거예요. 깨우치도 못하고, 엉터리 공부를 해갖고. 뭐 하나님 아버지 오늘 오늘 용서해 주세요. 오늘 토요일 가서 어, 응? 기도하고 일요일 날 또 그거 하니까 기도하면 월요일에서 어, 금요일까지 죄짓고 토요일과 일요일날 기도하면 뭐 하루가 기도하면 죄를 사한다. 이런 엉터리 같은 종교가 어디 있어요? 죄는 죄를 죄라 우리가 죄라고 죄는 원래가 없어요. 근데 죄를 지었다 생각한다면 그 죄를 사할 수가 있어요? 없어요. 진리는 그렇게 금방 내가 죄짓고 뭐 금방 살, 살 수 있게끔 진리가 그렇게 만들어지지 않았다는 겁니다. 진리하고 전혀 관계가 없어요. 그렇게 진리를 착각하지 마라 이 말이에요. 이 교수들이라는 사람들도 이 교수라는 사람들 이 진리와 종교의 어떤 이런 것도 확실히 구별도 못해. 이것들이 교수라고. 내가 심했나요? 교수면 뭔데? 제대로 해야 될 거 아니에요? 아니 엉터리 같은 철학도 엉터리 같은 철학을 하면서 이게 이것 가지고 교수를 딴다? 이게 교수야? 뭐 박사야? 참 웃기지 않나요? 우리는 이런 거 보면요 화가 막 납니다. 우리는 산속에는 산성이지만 조용히 중생들을 제도하고 지도하고 가르치고 이 사회가 바르게 되도록 지도해 주지만 이런 엉터리 같은 것들, 사회 악들 이거 제거 못하는 우리 지금 법률도, 법률도 나라의 법도 좀 문제가 있지만 그래도 우리나라는 다행입니다. 이 세계 어느 나라 가도 우리나라만 잘 된 건 없어요. 그리고 우리 민족성이 좋기 때문에 이 민족성이 좋아서 우리는 선진국으로 세계적인 선진국이 될 수 있었던 겁니다. 대단한 민족이죠.
그래서 정말 우리 민족만큼 좋은 이런, 그래서 우리가 정확하게 이제, 이제는 우리 민족이 세상을 이끌어 가야 되는데 정확하게 세상을 꿰뚫지 못하고 허구 사상 이런 진리와 종교의 어떤 구별도 할 줄 못하는 사람들이 세상을 이끌어 가려 하면 힘이 들죠. 지식도 없는 게 지식 있는 척 하면서 그러면 안 되잖아요. 그래서 우리는 정확하게 진리와 종교에 대한 건 여러분이 알고 종교가 뭐, 뭐, 종교가 뭐라는 거, 어? 그런 것 좀 알고 여러분들이 앞으로 이 세상을 살아나가야 된다. 인식을 정확하게 해라는 겁니다. 여러분, 종교가 진리는 절대 아닙니다. 이 종교와 종교가 진리는 절대 아닙니다. 종교는 어떤 목적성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 하나의 책임이나 이런 것이지, 이 그러니까 사문화된 하나의 책임이야. 사문화된 책임이라. 응? 사문화된 권리고 사문화된 책임이에요. 대우주의 진리고 이치고 법칙이 아닙니다. 그거를 명심하세요. 오늘은 종교와 진리 강의를 해드렸습니다. 자, 성불하세요. 감사합니다.